안녕하세요, 태오와
크리스와
재탱이.
입니다. 아, 재탱이가 갑자기 감기에 걸려가지고 아, 지옥이네요.
밤이 왜 여기까지 불러왔어?
네?
밤이 왜 여기까지 왔어?
뭐가요?
밤. 봐봐.
아, 그거요?
제가 던진 겁니까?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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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을 뻔했다.
어, 뭐야?
저 이상한 데로 왔어.
나 왜 여기 있어?
야, 나, 야, 나, 나 갑옷 쩔 많아.
나 주세요.
쩔마나 쩔마나? 봐봐.
나 줘.
나 좀 줘라. 나 없다.
야, 나 줘.
다이아도 있네.
다이아 없어.
어, 야, 잠깐만. 나 해독키면 어떡해.
어.
<laughs> 나 가고 있는데 애들이 쫓아와.
뭐? 어떤 애?
좀비기.
거미도 오고 어쩌고 저쩌고 막 진짜 안 돼, 안 돼, 안 돼, 나
<laughs> 꺼줄게.
야, 나 칼 하나만.
죽어. 나 죽을 뻔.
나 칼 하나만. 니 칼 맞네.
칼 없어. 한 개밖에 없어.
나 갈래.
어디? 저 세상 가.
야, 나 칼 한 개.
나.
저 세상 가. 두 개. 오, 저, 좋다. Come on, come on, baby.
아, 야, 안 때려줘, 이거. 이제 때려주네.
안 보여.
나 지옥으로 갈게.
아, 솔직히 니는 불이잖아.
아, 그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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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 나, 나, 내, 내 안 때릴게. 니- 내가 갑옷 줄게.
알았어.
헛,
이씨.
헛, 레깅스. 헛.
어, 그거 안 줘?
너 주지.
빨리 빨리 안 줘?
화염으로 보, 화염으로부터 보이.
오. 아니, 나와. 얘 한 대만 치고 싶다.
안 돼. 화염으로 보, 화염으로부터 보호.
어, 알렉스 왔다.
원거리로부터 보호.
아싸.
야, 내가 이제 알렉스 줄게.
나 줘.
에헤.
원거리. 이거 먹고. 아주 다시.
기능 어떻게 보지? 음, 다 벗어봐야.
이거 먹고. 그다음에 이거 먹고. 이거 가죽 바지 먹고. 이거 사세 부츠.
나 있어.
사세 부츠 먹고.
어디 있어?
금부츠 먹고.
그 뭐지 있어?
이거 오! 호흡? 호흡 이는 뭐야?
그 물에서도 호흡한다는 거 아니야?
응.
야, 나 이상해졌어. <laughs> 나 여러 개 입으니까 이상해졌어.
재원이가 연기도 됐어.
뭐가 제일 좋지?
왜 재원이 갑옷이 없어졌어?
아, 아 뭐가 제일 좋을지 고민 중이야. 일단 화염 한 게 있어. 아,
화염 뭐?
화염으로부터 보호.
미안해, 미안해.
어디? 아.
나 칼만 줘.
화염으로부터 뭐 해.
나 줘.
뭐, 줬잖아.
나 갑옷만 줘. 나 갑옷이 없어.
그리고
나 갑옷 줘.
어쩌라고. 잘 죽어.
잘했어, 너무.
내가 죽빵 줄게. 죽빵 줬어, 내가.
이거 좋고.
내가 죽빵 줬다. 야, 우리.
이제부터 싸우러 가자.
그래, 싸우러 가자.
잠만 나는 좀 보고.
응. 나는 이제, 나는 고양이를 데려왔다.
이게 뭐지? 금조각. 아파 이거?
아.
아씨. 아, 친구를 때렸어?
아, 이제 난도 켜도 돼.
그러니까.
응. 됐어?
응, 나 호흡이 많아. 나 호흡 있다.
벌써 여기, 여기 있다! 나나나나나나나. 와, 안녕.
내가 죽일 거야.
내가 죽일 거야.
내가 죽일 거다. 내가 죽일 거다.
내가 죽이겠다.
오, 내가 죽였다.
야, 죽이는 게 문제가 아니야.
<laughs>
경험치를 먹어야지.
왜 때려?
여기 있다.
야, 잠만 너 화염 앞에 있어봐.
싫어.
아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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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뜨. 바보냐?
그러니까.
야, 아기 좀비 피그맨이야. 겁나 빨라요.
오, 겁나 빨라요.
얘 공격이 진짜 세.
얘 안 때려 우리. 아니, 도망가는 게 세.
아니, 나 이거 가죽 실, 아, 가죽 실.
어이, hey, come on.
야, 이거 많이 입었거든? 안 달아.
아, 야, 근데 왜 ghast가 없을까?
Ghost, Ghast.
아, 고스트.
나 금조각으로 때려서 죽인다 이제.
야, 인간 나갔다.
나 지금
다시 들어왔어.
아, 누가 쳤어?
난 아니야.
나 니 안 쳤는데?
누가 자꾸 나 쳐?
난 지금 올라오고 있다.
나 니 안 치는데?
아, 야, 네 화살 들고 있어. 왜 화살?
나 화살 없어. 봐봐, 나 아이템창이 없잖아.
있잖아, 화살.
없잖아.
이거 화살이잖아.
여기는 어디?
이거 화살이잖아.
화살이잖아. 화살로 어떻게 써?
이거 활도 있을 수 있잖아.
활로 써야지. 어, 활 있긴 있는데 나 안 쐈는데?
나 여기 위에 또 누구 있다.
나야.
너네들은 밑에 있냐?
어? 뭐야? 왜 내 거 블럭이 너가 먹었냐?
아니, 나 먹어.
아니 왜 이상한 데 설치해놨어?
누가?
너가. <laughs>
나 안 설치해놨는데? 근데 별로 없었어.
어 뭐야? 왜 소울 샌드? 나 고양이한테만 쳤다.
왜 쳤냐?
재밌어서.
또 쳤냐?
어.
너 내 때린다.
얘 누구야?
나 안 쳤는데. 너 나 고양이 안 쳤다.
좆됐다.
와, 금조각이다.
근데 왜 뻥치냐?
야, 얘들아, 나 금조각 얻었어.
니한테는 존나 쳐보는데 왜 치냐?
나 죽였어.
내가 내가 니가 나 치면 내가 고양이를 내가 치냐?
핫! 핫!
아씨, 됐어 이거.
난 얘 죽여야지.
누구?
야.
Come on, baby.
맞.
야, 보름 들어.
나 금조각.
그냥 우리끼리 싸우지 말고 가자.
야, 이제부터 우리끼리 흩어지자.
난, 난 지금 주원이를 사냥하러 가고 있는데.
응.
주원이가 은이라고?
왜?
응. 어, 누가 여기 흙 설치해놨냐?
야, 넌 봐.
아 잠만 잠만 잠만. 아 나 나가 나 나 나 나 나 나 나 나가졌어.
야, 무슨 진짜가 안에 있어.
누구?
보호대도 있어, 무슨.
응.
다 금이야.
야, 내가 사냥한다. 내가 사냥한다.
빨리 와라, 와라요. 와라라, 와라라, 와, 와라라.
지금 사방에 지금 좀비 pigman이다.
어딨냐? 바보 같은 놈. <laughs>
내가 죽은 건데.
응? 뻥을.
죽었다 살아났어. 나이스. 나이스 경험치.
어떻게 좀비 피그맨을 지었냐?
야, creeper 있다.
어디?
<laughs>
집 찾으라고 해.
안 되지.
얘들아, 따라와라.
오씨, 오씨.
야, 야, creeper 따라온다.
아, 됐어.
야, 김문빛.
집 안에서.
죽는다. 너. 김문빛, 네가 집 터트려봐.
야, 안 따라오는데?
쳐들어봐.
없어졌어?
그냥 터뜨려버려.
터트려봐, 나.
그건 creeper를 해치워버려. 뭐하러 그 앞에 데리고 있냐.
응, 나, 난 니도 껐는데. 이러면, 이러면 되지.
아, 아, 아. 좀비 pigman 있었는데, 씨. ghast도 있었는데, 씨.
어? 이거 니냐?
아니다.
맞잖아. <gasps>
나 없지? 아, 따가.
니 있는데?
어디?
니 뒤에. 아주 잘 보여.
아, 따가.
여기 있잖아. 헛다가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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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니가 먼저 쳤다.
네가 먼저 쳤잖아. 네가 먼저 쳤잖아. 네가 먼저 쳤잖아.
니가 먼저 쳤다.
네가 먼저 쳤잖아.
니가 먼저 쳤다.
네가 아까 고양이 쳤는데 두 개 쳤잖아. 두 개 쳤잖아.
어디서 뻥을 쳐?
야, 주원이 만피야.
다이아 갑옷 입고 있으니까 지 혼자. 그러니까 만피겠지.
그러니까 치사가스 높았어.
야, 내가 내 그거 안, 마, 안 먹는다.
그러니까 치사반스 노반스다.
템.
진짜 치사반스 노반스다.
템 안 먹는다.
뭐야, 왜 이렇게.
나 안 먹고 있다.
뭐야?
나 안 먹고 있다.
진짜 치사반스 노반스다.
빨리 와. 이거 먹어.
정말로 아!
빨리 이거 먹.
아! 진짜로 치사반스 노반스다.
빨리 먹으라고 이거를.
네가 어딘지 모르니까 그러는 거 아니야, 이씨.
내 이름표 보고 와.
진짜로 치사반스 노반스다.
재원아, 나 보여?
왜? 안 보여. 왜?
재원아, 나 이름표 보여?
안 보여. 치사반스 노반스다 진짜로.
아, 빨리 오라고.
재원이다. 야, 그런데 너네들 어딨냐?
야, 내 이름표. 나 니, 니 템 먹는다.
진짜로 노 노다반스다 노다반스.
나 니 템 먹는다 그러면.
가고 있잖아. 어딘지 모르겠지만.
그쪽 아닌데?
아, 꼈어.
지옥문으로 가.
아, 지옥 문에서 방금 나왔어요.
그러니까요.
알렉스 지트로드로 바꾸고.
저 이거 템 먹는다.
나 썩은 고기, 어?
아씨.
아, 왜?
내 뒤에 따라오지 마.
님이 아까 죽은 데 있어요.
가고 있어.
나도 가고 있어. 아, 금조가 누가 먹었어, 내 금조가.
누가 먹어? 누가 먹지? 아, 따가!
네가 먹었겠지.
오호!
<laughs> 야, 어떻게 된 거야?
야!
저 밑에가 너무 이뻐서 앞으로 가고 있었는데 그러다 떨어졌어.
재원아, 여기 템이 엄청 많아.
뭐야, 나 왜 여기, 나 여기서 싶은데.
침대 부셨냐?
아, 아 미안해.
내 빨간색 보인다.
침대 부, 부셨으니까 그렇게 된 거 아니야.
와, 금조개비다.
만약에 부셨다면 김용빈이 부셨을 거야.
난 침대는 안 부셨어.
너무 재밌다. 뭐야, 고양이 왜 여기 있어?
난 애들이 다 안 보여.
응, 아니, 안 보이긴 하다.
진짜 다 흩어졌어, 우리.
아, 진짜 나 다, 다 흩어졌어.
나 지옥으로 갈 때 어떡하냐, 우리?
나
나
아니, 나.
지금.
길, 나 길 못 찾고 있어.
아니, 나는 문제가 지금. 어.
근데 나는 템이 지금 있는데.
나 버섯 얻었어.
너희들 보는 건 문제가 아니라 내 템이 없어졌다.
으! 뜨!
야, 네 지옥문 쪽으로 와봐.
그래. 난 온 길만 따라서 온다.
너 템 먹었어, 설마?
아니. 내가 왜 먹겠냐.
김용빈 찾기 전에 빨리 먹어야겠다.
으, 뜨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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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뜨거.
그냥 뜨거워져.
맞아.
금방 뜨거우면 끝나는 건데 뭐 하려고.
어, 어, 재창아, 일로 와.
응? 아, 나 너 보여.
이름표.
난 네 사람이 보여.
난 네 이름표가 보여. 재창아. 위로 올라와야지.
그 올라가고 있잖아, 지금.
그쪽 아니야? 아, 나 진짜 이거 언제까지 되냐. 썩은 고기라도 먹어야지. 야, 무소장. 가만!
딱지 껌딱지.
따라와, 따라와. 내가 템을 주겠다. 행님 따라서
햇님 따라서 깍지는 우리.
개 못해.
햇님이 방금 떴어요. 그리고 달도 떴어요.
행님 따라서 깝치는 우리.
너도 같이 못하네. <laughs>
어딨어? 너 뭐 어디 갔어?
어, 저기 있다, 저기 있다.
어디?
여기 내 템이 있지.
내 탐 아니라 너 템이야? 오, 와, 나 방금 불에 탈 뻔했다.
여기 있다. 여기 있어. 여기 있다.
아, 그렇군.
행님 따라서 깝, 빡치는 깝치는 우리. 뒤에. 니, 니 썩은 고기 안 먹냐?
썩은 고기 임당님.
길이 없다고 이렇게 말했군.
아.
어, 미안해. 미안해. 어떡해. 내가 니를 모르고 때려버렸어.
잠깐만, 뭐 아까 뭐 보이?
모를 거가 아니고 일부러 때린 것 같은데.
화염, 화,
<laughs>
아, 아, 그냥, 그냥 뭐 내 마음대로 입을래.
화염, 화염. 화염, 화염.
아, 이거 아니라 인챈트된 대가리.
이게 낫지 않아?
아, 근데 이거는 그냥 보호밖에 안 돼. 이건가? 붙은 이걸로 하고. 그리고 바지는 이거 입고 있었냐? 이거 입고 있었냐?
그거.
이거? 응. 이거 입고 있었는데?
아닌데?
맞는데? 구두는 뭐 한 개 있어가지고 이거 입고 있었지.
응.
어, 뭐야, 너 바지를 안 입었어? 아, 이거 어, 입었구나.
너 바지 그냥 사슬로 해.
아, 그래. 한숨 그래.
사슬 세트. 난 다이아 세트.
어, 어, 뭐야, 인챈트 된 걸 입으려 했는데. 인챈트 된 바지.
사슬 세트로 해, 사슬 세트.
아, 근데 신발이 인챈트가 안 됐어. 아, 다이아로 할게.
다이아.
점프해볼게. 잠깐만, 화염이 있어.
어.
내 계단을 만들었다.
너 거기 내려왔냐?
아니?
어, 내려왔네.
야, 얘들아, 나 계단을
내가 한번 해본다.
어.
만들었어.
<gasps>
네.
야, 얘들아, 나 죽여줘.
야, 니
야, 나 여기 있어.
아싸.
내려와라.
뭐야, 내 칼 없어졌다.
나, 나 나가져갈게.
야, 잠깐 나도 살려줘. 야, 지원아, 우리 팀 맞자. 우리 팀 맞자.
죽었냐? 죽었느냐, 그래?
어디로 갔어? 난 여기 갇혔어.
나 그러면은 용탱이 죽여야지. 와, 나 방금 죽을 뻔했다.
뭉탱이를 죽여라.
나 여기 막 뛰어가서 여기 아무것도 없는 줄 알고 막 뛰어서 이렇게 막.
아, 그냥 나 용암에 떨어질래.
아싸.
그래가지고 다시.